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갯마루 이민재입니다. 오늘 우리가 차를 타다 보면은 이 가장 중요한 부품 중에 하나가 타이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타이어를 한번 직접 교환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장소는 저희들이 이제 가까운 좀 친한 데에서 빌렸고요. 어, 백 퍼센트 타이어를 교환하는 과정을 한번. 근데 뭐 타이어 교환은 워낙 어떻게 보면은 누구나 다 주변에서 보던 거라서, 어, 워낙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또 생각해보면 자기가 직접 해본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타이어를 직접 교환할 때 어느 정도의 힘이 드는지, 또 주의할 점은 뭐가 있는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타이어를 교환할, 자기 차를 이렇게 이해하려면 차를 직접 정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자동차를 리프트에 올려주세요. 이 차는 에프 이십 비엠더블유 일이공인데요. 이게 출고 당시에 여기 도난 방지 볼트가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우리나라에서 비엠더블유 순정 아마 십육 인치 제가 알기로는 네 짝에 십만 원 정도에 거래되거든요. 이걸 누가 훔쳐갑니까? 그러니까 이 도난에 대한 걱정은 그냥 접어두시고, 이렇게 볼트가 생기고 이렇게 생긴 전용 공구가 차 트렁크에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차가 주인이 바뀌다 보면은 이 연장, 이 볼트를 빼는 툴이 없는 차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큰일 난 거예요. 그래도 하지만 이 차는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오늘은 이걸 하지만 이거 저희들이 사실 여기 일반 볼트로 다시 교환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 부분이 가끔 몇 번 임팩으로 작업하다 보면은 탁 망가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거 못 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락볼트는 없애는 걸로. 예, 특히나 비엠더블유 오너분들은, 예, 뭐 모르겠어요. 휠이 굉장히 비싼 휠을 장착하셨다면 어쩔 수 없는데 <laughs> 순정 비엠더블유 휠이 제가 볼 때 우리나라에선 현대차의 조금 희귀한 휠보다도 더 싸게 거래돼요. 자, 그래서 바퀴를 뺄 수 있는 연장을 준비해 볼까요? 비엠더블유는 휠볼트가 십칠 밀리미터를 써요. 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잘 풀리는데? 참 쉽죠? 아니, 뭐 이 정도면은, 어, 조심해야 돼요. 바퀴 떨어지면 다치니까. 자, 타이어를 뺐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타이어를 먼저 기존 타이어에 공기를 제거해 주세요. 아니, 이거, 어, 지금 장착된 타이어는 순정 브리지스톤 투란자 이알 삼백 런플랫 타이어인데요. 런플랫 타이어는 탈부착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 타이어 장착점에서도 런플랫 타이어는 조금 더 장착비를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 뭐 왜 그러냐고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직접 해보시면 더 받는 게 맞긴 맞아요. <laughs> 자, 타이어를 벗기기 위해서 일단 타이어를 림부에서 탈착을 시켜야 돼요. 이게 사람 힘으로 안 되거든요. 요즘 타이어는 튜브가 없기 때문에 타이어가 림부에 딱 밀착이 돼가지고 공기가 새지 않는 거거든요. 아, 런플랫 맞네요. 잘 안 떨어져요. 아, 런플랫 내가 할 수 있을까? <laughs> 아, 예. 아, 근데 생각보다는 또 런플랫 치고는 뭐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일반 타이어에 비해서는 좀 딱딱한데 런플랫 치고는 어, 그렇게, 그렇게 뭐 힘들어 보이지 않거든요. 아, 힘들어요. 예. 어, 이 차는 그나마 여기 보시면은 어, 티피엠에스, Tire Pressure Monitor System이 달려있지 않은 차라서 뒤를 누를 때 막 눌러도 되거든요. 근데 이 티피엠에스 센서가 장착된 차들은 이쪽 뒤쪽 휠 림을 탈거할 때 어, 티피엠에스를 건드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타이어 바꾸다가 티피엠에스 센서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다 감안해서 탈부착비가 비싼 거예요. 이게 지금 런플랫이라서 잘 안 떨어져요. 아, 이거. 자, 이제 타이어를 림 부위에서 탈착을 시켰어요. 아, 근데 여기 벌써 여기 지렁이 하나 보입니다. 타이어 펑크나서 지렁이 박았던 흔적이 보이죠? 오, 런플랫 되게 무겁네. <laughs> 탈부착기에 림을 안착시키고, 자, 이거는 그나마 옛날 타이어 탈부착기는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 도와주는 헬퍼가 있어서 많이 쉽긴 한데, 아, 보세요, 런플랫 이거 꼼짝도 안 해요 지금. 레버를 넣고, 자, 타이어를 올려야 되는데 타이어가 여기 떠 있으면 안 올라가요. 타이어를 내려서 이 휠 밑에 턱으로 타이어를 내려줘야 여기가, 와, 그래도 런플랫, 아, 런플랫. 예, 쉽지 않네요. <laughs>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한 사람이 여기서 더 도와주면 쉬운데 지금 도와줘야 될 사람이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laughs> 지금 더 힘들어요, 제가. 예. 이게 좀 숙달된 사람이 옆에서 조금만 도와줘도 쉬워요. 자, 이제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돌자. 예. 아하. 아, 땀이 살짝 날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안쪽을 들어 올려야 됩니다. 됐어요.
예, 나왔, 드디어 타이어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런플랫 타이어 한번 보시면은, 어우, 지금 무게가 상당해요. 자, 우리 오늘 장착할 타이어는 미쉐린 피에스 포. 예, 미쉐린 피에스 포인데, 어라? 더 직경이 작아. <laughs> 예, 이게 더 커 보여요. 그리고 사이드 보세요. 제가 이거 지금 이 정도죠. 이런 플랫은 이 정도예요. 새로 장착할 피에스 포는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장착을 해봅시다. 이거는 인사이드하고 아웃사이드가 있으니까, 자, 타이어를 휠에 안착시키기 전에, 예, 여기 아웃사이드 다시 한번 왁스를 바르고, 이 왁스는 그냥 윤활제죠, 윤활제. 우리 뭐든지 인생에는 윤활제가 필요해요. 부드럽게 살아야 되거든. 자, 이제 뭐 쉬워요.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사실은 헬퍼 없이 장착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다행히 지금 이제 이 휠은 어, 좀 기스가 있는 상태로 와가지고 부담이 없는데, <laughs> 이게 이제 휠에 기스 나는 것도 타이어 탈부착하는 과정에서 뭐 휠에 기스가 약간이라도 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는데, 아, 저는 그거 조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아까 보시다시피 이게 물리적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 아, 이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림에 안착이 안 돼서 지금 바람이 안 들어가는 경우거든요. 그러면 타이어를 조금 움직여줘야 돼요. 네, 됐어요. 이게 부드러운 타이어들이 이래요. 사이드가 부드러운 타이어들은 이렇게 부드러운 소리가 나면서 올라왔죠. 네, 주입구를 막고, 아, 여기서 끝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휠 밸런스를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돌아가는 물체는 지금 타이어나 휠이 밸런스가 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밸런스는 밸런스기를 이용해서 맞추는데, 먼저 휠 캡을 탈거하고 밸런스기에 장착을 합니다. 자, 휠의 제원을 밸런스 기기에 또 입력을 해줘야 되거든요. 휠의 직경 십육 인치, 칠은 림폭, 그 다음 요 거리는 이 기계에서 삼십으로 측정이 되거든요. 어? 아, 돼 있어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덥네요, 날씨가. 예, 밸런스가 안쪽에 십, 바깥쪽에 사십오가 다르거든요. 근데 이 휠은 보시다시피 바깥에 림을, 림이 납을 박을 수가 있는 타입이 아니에요. 그래서 납을 안쪽에 박아야 되거든요. 십, 이십오, 삼십, 사십오. 이거 붙이면 될 것 같아요. 바깥쪽이 이 점이니까요. 잘 닦아주고, 왜냐하면 잘 안 닦으면 납이 잘 붙지 않거든요.
네, 바깥쪽에다 사십, 사십인데 사십오를 붙였어요. 왜냐하면 완전 바깥이 아니라 약간 안에다 붙였기 때문에 여기 나온 수치보다 조금 더 높은 수치를 붙여봤어요. 그래도 모자리네요. 이제 뭐 얼추 된 것 같아요. 이십을 붙여볼게요. 약간 안쪽이니까 한번 돌려볼까요? 아, 바깥에 오는 안쪽에 워낙 많은 무게를 붙이면 이쪽도 틀어지기 때문에 일단 안 붙였어요. 그렇죠? 십이 나왔잖아요. 바깥쪽은 꼭 붙이는 납이 아니어도 되는 타입이거든요. 휠이 지금 보시면은 안쪽에는 납을 때려 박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휠이. 그래서 한번 음, 붙이는 납보다는 한번 십짜리를 찾아서 박아 볼게요. 이 정도면 십이에요. 제가 눈이 나빠서 안 보이는데 얼추 십 정도 돼요. 자, 그래서 포인트를 맞추고, 자, 여기 딱 나왔죠? 그러면 여기에요. 여기를 박았어요. 휠이 지금 돌아가는 거 보면 휠이 휜 것도 없고 상태가 좋아요. 자, 짜잔, 드디어 휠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보통은 앞 타이어만 휠 밸런스를 맞추고 뒤는 안 맞추는 것도 있는데 뭐 사실 그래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심하게 안 맞을 경우는 차 전체가 떠는 느낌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네 개 다 맞춰주시는 게 좋죠. 자, 이거를 다시 차량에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휠 캡을 끼우고, 자, 우리가 타이어를 이렇게 뺀 김에 브레이크 패드나 로터를 한번 점검해 주면 좋겠죠? 자, <laughs> 오늘은 조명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차는, 자, 로터는, 아, 좀 마모됐어요. 로터가, 예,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닌데, 다음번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할 때쯤에 앞에 로터를 교환해야 될 것 같은 상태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보시다시피 그냥 거의 새 거잖아요. 보세요, 한번. 네, 여기 보면, 여기가 브레이크 패드 면이에요. 여기가 플레이트고, 패드가 지금 이만큼이니까, 한, 지금 제가 볼 때 한 구십 퍼센트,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그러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또 다른 부분에 혹시 이상이 있나 한번 확인해 주고요. 네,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면 타이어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훨씬 가벼워졌어요. <laughs> 자, 이게 국산차하고 달리 볼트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장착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일단은 구멍을 딱 맞추시고 하나를 제대로 걸어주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쉬워요. 아, 나머지들도 걸어주는데 이게 여기가 깊어서 손으로 안 걸려요.
자, 손으로 일단 이거 처음부터 임팩을 하면 잘못하면 나사산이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일단 볼트 또는 너트로 된 차량들은 너트를 손으로 충분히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임팩트를 이용해서 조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완벽 아주 잘 걸리고 있죠? 자, 이거를 조이는 쪽으로 해주고 됐어요. 이제 공기압만 보충하고 캡을 씌워주면 된 겁니다. 참 쉽죠? 그런데 원래 이 세상 일이라는 게 남이 하는 거를 보면 참 쉬운데 자기가 직접 해보면 쉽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비록 타이어 가게 가서 어, 비용을 지불하고 타이어를 장착했지만 그분들에게, 타이어를 장착해 주신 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돼요. 뭐 더 나아가서는 타이어를 장착해 주신 뿐만 아니, 분뿐만 아니라 이 타이어를, 이런 radial 타이어를 설계하신 분, 또 이걸 생산하신 분, 이런 모든 분들의 노력이 있기에 우리가 자동차를 즐겁게 싼 가격에 즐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한 우리가 고마움을 어느 정도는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보셨지만 휠이라는 거는 어 그냥 이렇게 뭐 설렁설렁 끼워지고 타이어가 휠에 장착되는 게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제법 물리적인 힘이 가해져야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뭐 타이어 장착하는 과정에 휠에 탁 흠집이 나, 난다거나 뭐 약간 기스가 나는 것 정도는 좀 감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물론 이 부분은 좀 예민한 얘기라서 뭐 고객으로서의 어, 입장만으로는 내가 돈까지 지불했는데 왜 기스가 나야 되냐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흠집 하나 안 내고 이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타이어를 장착한다는 거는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는 이 휠은 타이어를 어, 장착하기, 자동차에 장착하기 위한 매개체일 뿐이지, 이게 무슨 뭐, 뭐 자동차의 뭐 멋의 상징이나 무슨 뭐 또 절대 흠집이 나서는 안 되는 미를 추구하는 물건은 아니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냥 기능적인 물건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그거에 그, 그, 이, 이 궤간의 기스나 여기에 의미를 두는 것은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뭐 의견도 다를 수 있지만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오늘은 뭐 이렇게 타이어를 한번, 아, 사실 라이닝이 달았으면 라이닝까지 교환하는 걸 보여줄 수 있었는데, 어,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도 제가 뭐 실력은 좀 <laughs> 미천하지만 우리가 어, 자가 정비를 할 수 있는 범위들을 한번 하나씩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나머지 세 개는 이하도 <laughs> 같은 순서로 해주시면 됩니다.